다른 사람들은 왜 50% 60% 탕감 받는데 본인은 100% 다 변제해야 되냐고? 바로 알려줄게. 그 다음에는 내 재산 가치가 좀 많이 잡혀 있는 경우야. 우리는 기본적으로 회생 준비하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다 아는 건데 청산가치 보장의 원칙이라는 게 있지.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이 총 채무 중에서 산정된 변제금보다 많고 그 재산을 지키고 싶으면은 채권자들에게 그것보다는 많이 갚아줘라 하는 의미가 좀 담겨 있어. 그러면 한번 보자. 자, 우리가 아까처럼 채무가 5천 정도 있다고 해볼게. 내 소득은 한 200 정도 돼. 그러면 기본적으로 산정했을 때 200만 원에서 144만 원 빼면은 56만 원 정도 남지. 이게 월 변제금이 되고 총 변제금은 36개월 곱해서 2천만 원 정도 나와. 와, 그러면 이거 대박인데, 3천씩이나 탕감이 되네. 그럴 수 있다. 근데 여기서 내가 가진 재산 가치, 그러니까 차량이 될 수도 있고 주택 청약이 될 수도 있고 보험 해약금이 될 수도 있고, 그래서 총 합해보니까 한 4천 정도 잡힌다. 그러면 이거 봐봐. 법원이 봤을 때는 기본 변제금 산정보다 훨씬 많은 재산을 갖고 있는 거야. 그럼 그거 다 치우고 재산에서 맞춰서 갚아주세요 라고 생각하게 되는 거지. 근데 지금 당장의 1원의 가치와 3년, 5년 뒤에 1원의 가치가 다르니까 4천 뚝 잘라서 넘기는 게 아니고 금액 보장을 통해서 4,400만 원에서 4,800만 원 정도는 잡힌다고 가정해봤을 때 총 내 채무가 5천이랑 엇비슷해지지. 이런 원리인 거야.